자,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독특한 템진단입니다. 독특한 템진단. 제가 뭐 템진단 가끔씩 하지만 이거 옛날에는 이제 독특한 템진단 찾아서 많이 했었잖아요. 이번에 예, 제가 섭외를 드렸습니다. 섭외를 했습니다. 섭외를. 사실 사연이 많긴 한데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본 분이거든요. 루나 서버 같은 서버분인데 지나가다가 우연하게 봤는데 그게 너무 뇌리에 꽂혀가지고 예, 진행을 하는 겁니다. 바로 어떤 분이냐면은 아마 <laughs> 닉네임부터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게 뭐지 싶을 수 있는데 오늘 섭외하신 분은 루나 서버의 270 은월이세요. 예, 밑에 보면은 은월이죠? 은월인데 닉네임은 노랑 은월이십니다. 여기서 뭐 닉네임부터 약간 힌트가 있긴 한데 짜자잔. 아, 우선 사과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살짝 먼저 얘기하자면은 제 에픽돌돌 뚝신 유튜브를 보고 시작하셨대요. <laughs> 그래서 우선은 좀 사과를 좀, 예, 본주님께 사과를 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이템도 쭉 봅시다. 아니 근데 이거는 뭐죠? 이거는 왜 혼자 갑자기 뜬 것이 초록이가 있는 거죠? 이거 뭐 이렇게 해서 잠깐 볼게요. 뭐 이거 뭐 지금 사고가 났나? 자, 에테 보자고요. 2초의 올롤. 에디는 공한줄에 힘삼퍼. 이거는 혹시 본주님 채팅으로 물어볼 수 있나? 이거 지금 사실 유니크 둘둘 은월로 제가 노랑 은월로 섭외를 했는데 이거 뚝배기는 혹시 쿨뚝을 못 참으신 건가요? 이거는 이것만큼은 못 참겠다 뭐 이런 건가요? 야, 추업도 개높네. 아, 쿨뚝은 병 느끼고 그냥 맞추셨어요? 왜죠? 그냥 없이 해도 되지 않았나? 갖다 팔죠 이거 메론? 메론 팔고 뭐 참외 사죠 다시. 아, 빙글빙글 도는 맛에 쿨뚝을 맞췄었는데 해방하고 다시 바꾼대. 이제 어차피 못 돌잖아요 이제 빙글빙글. 그러니까 그 전에 리마 전에는 못 참고 이걸 맞췄는데 이거 뭐 해방 후엔 다시 내려간다고 하시네요. 그 다음에 에테인데 과연 에테도 세 줄을 띄웠을까요? 에테는 직접 해야 되거든요. 짠! 야, 뭐야! 이거 뭐야! 오리탈? 오리탈 에테가 어떻게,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아니 이게 매물이 뜬 건가? 아, 근데 에테는 오히려 뜰만한가? 유니크여서? 이거 뭐야? 가위 10인데?
와, 상의를 1000장 팔면서 직작했다고요? 아니, 제가 옛날에 하던 그 유튜브 영상에 있는 걸 그거를 진짜 하는 사람이 있다고? 내가 예전에 1000장 찍으면 팔고 다시 하고, 아니 그걸 따라했다고. 그래서 결국 이걸 뽑은 거예요? 그러면 승리자긴 한데, 야, 이거 기대값 어떻게 되냐 이거. 와, 이건 형님 돈 많이 쓰셨겠는데요? 이거 <laughs> 맞아요? 이거 상의예요 여러분. 심지어 상의 오리탈이야. 상의가 개빡세요. 힘 30% 맞죠? 이걸 직접 띄웠대. 야, 이걸 직접 띄웠대. 확률이 0.0005%고 상위 50% 운으로 가져가면은 5조 6천억 정도 들어가네요 매소. 아니 이게 왜 여기에, <laughs> 이분이 왜 여기에. 아니 갑자기 이런 생각 든다. 천만 다행인 게 이분은 유니크고 나는 에픽이니까 이 힘 이탈 세 줄 뜨는 거에 경쟁을 안 했네 서로. 나는 666 맞추실 때 형님은 996, 999 이런 거 맨날 검색했고 나는 그거 검색하니까 서로 안 겹치잖아. 그니까 이게 경쟁할 필요가 없었네. 좋네요. 지금 와서 오히려 보니까 다행이네. 겹쳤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 다음 하트도 유니크야? 하트도 유니크네. 짠! 뭐야! 이거는 윗잠이 666 떠서 이건 내가 가져가야 될 윗잠인데요? 에디로 일부러 올리신 건가 이거는? 이거는 형님 뭐예요? 아, 리버스로? 노란 테두리 유지하려고? 윗잠 966에 에디 09퍼. 아니 근데 형님 잠깐만요. 왜 미분은 안 했어? 776이잖아요. 사실 이러면은 미분 노작 사다가 이 정도 낭만 5, 60억이면 충분히 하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것만 하고 창 베껴도 976이긴 한데 미분을 안 가시고 그냥 일반 엠블레 하셨네. 아, 골드여서 그런가 설마? 아, 설마. 설마 이름이 골드여서 한 건 아니겠죠? 아, 본캐가 776이어서 선 넘기가 싫었다. 아, 그건 맞긴 하지. <laughs> 본캐가 776인데 예, 부캐, 낭만 부캐가 876 되면은 이게 좀 뭔가 갑자기 현타가 올 수도 있고. 아, 뭐 좋네요. 나름 이유가 있었네. 자, 요렇게 제 상위 호환인 유니크 은월분이었습니다. 유니크 은월분. 제가 지나가다가 만난 거여서, 예, 요렇게 되신 분이고, 와, 포스 말렙에다가 120. 여기도 아마 부캐여서 저처럼 주차해둘 거예요. 아, 6차를 너무 안 하셨구나. 아, 여기는 마코 개방 정도만 하셨네요. 6차는 많이 안 돼 있고, 떡짝 돼 있고, 460 헥사스탯은. 요렇게 해서 제가 전투력이 7200만? 뭐 이렇게 돼. 8000만. 근데 왜 이렇게 낮지? 어? 전투력 8000만 정도 나오고, 제가, 아, 나 레벨이 275구나. 별 차이가 없긴 하네 생각보다. 아, 나 20이상 달았구나. 아, 맞다. 이분은 우선은 아까 말했던 이제 계기를 물어보니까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계기가 진짜 계기가 메이플 고스펙 보스가 재미없고 메이플 흥미 떨어지려던 찰나 스스로 재미를 찾는 뚝이님 은월 영상 보면서 낭만이 생겨서 시작하게 돼요. 그럼 제가 살린 거네요, 본주이. 아닌가, 죽인 건가 이거는? 그냥 본주이 메이플 접을 뻔했는데 갑자기 게임에 재미를 붙일 수 있는 걸 제가 이제, 예? 낭만을 이제 심어드린 거잖아요. 예, 메이플 월드 좀 더 남을 수 있게끔. 그 다음에 현재 환산이 48149에 40164. 그러니까 핵환 4만 정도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핵환 4만. 전투력 8천만 초반. 현재 6차를 거의 안 하셨으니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템셋, 유니크 템셋 목표 한번 물어봤어요. 목표 이거 어떻게 할 거냐 계속 앞으로 하니까, 와, 나랑 비슷하네. 맞네요. 999랑 10, 10, 10 뜰 때마다 이제 살 것 같고, 어느 정도 맞춰놔서 과금 없이 즐길 때. 그러니까 저도 지금 그러잖아요. 저도 666 막 이런 거만 이제 뜨면은 이제 바꿀 생각인데 매물이 진짜 안 뜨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맞춰놨기 때문에 저도 이제 999, 996처럼 저도 663 이런 걸로 다 맞춰놔가지고 이제 매물 기다린다고 하시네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는 하드세렌이랑 이지칼로스 가고 있다네요. 파티로 가고 있고 시너지로 가고 있고, 이제 목표가 검마솔격 목표. 검마솔격이 최종 목표. 근데 저도 사실 최종 목표가 검마솔격이긴 해요. 만약에 나중에 이제 레벨, 근데 레벨이 돼야 되잖아. 280이 돼야 돼 우리는 이제. 그래서 나도 이제 275에서 이제 레벨이 안 올라가니까 힘들고 있는 건데, 검마 솔격이 우선 최종 목표라고 하네요, 지금 현재는. 그 다음에 성향. 효율보다 직접 해보고 느끼고 만족하고 후회하는 타입. 네? 그럼 설마 여기까지 만족했는데 후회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이러한 템 세팅 후회한 적 있으신지. 프리드랑 리마스터 때문에 후회한다고요? 이거는 잠시만요. 그러니까 리마스터는 오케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리마스터 전에 좋아서 했던 거였으니까. 프리드는 왜요? 프리드 쌓는 거 어려우신가요? 왜 이분이 아마 본캐가 영웅이 아닐 거라. 근데 이게 영웅 처음 하는 사람들이 프리드 꽤 어렵긴 하거든요. 저도 아직도 어려운데 스택 쌓는 게 엄청 힘들었다고. 처음엔 그럴만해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적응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자유질문 물어봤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질문은 해방 후 1.5억 되려면은 아직 부족해서 이템 그대로 렙업 헥사만 만지면 될지, 어떤 걸 먼저 손봐야 할지. 아, 근데 형님 해방 후 1.5억 되려면은 22성 있긴 해야 될 거예요. 이게 18성 둘둘로 해방을 했다 해도 1.5억이 안 찍힐 거거든요. 그래서 별을 좀 달긴 달아야 돼. 이제 저도 결국에는 이렇게 좀 낭만으로 샤타 때 달았거든요. 그래서 형님도 샤타 때, 아, 근데 다 아이템이 빡센 거만 들고 있어가지고 좀 별 누르기는 어렵겠지만 한번 제가 쭉 봐보고 말씀드릴게요. 1.5억이면 좀 목표가 높긴 하네. 참, 해방이 언제야? 해방이 에? 이제 수 클리어했어요? 한참 멀었네. 해방 무기는 이제 유니크 써야지. 이분은 오히려 더 좋지.
사실 사야 되는 거는 이제 그거니까 수술 라인밖에 없는 게 마기단. 요거는 네, 가 강환 영환 밀어서 뭐 사실 뭐 어차피 이것도 임시니까 그냥 저 75에 5 이상만 뽑으면 될 듯? 예, 임시니까 예, 요렇게만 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상의, 아, 요거는 자존심이죠. 요거는 이제 진짜 엔드잖아요. 이론적으로 끝판왕 상의 50, 15대 18성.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22성 하는 거죠. 이제 18성부터 우선 해야겠죠. 그리고 카 강환 영환으로 170급 이상. 아, 근데 낭만이니까 165만 이렇게 하자. 뭐 이 정도? 쭉 밀어서 이것도 추업 한번 바꿔주면 하고. 근데 지금도 나쁘진 않아요. 추업 나쁘진 않아. 나쁘지 않아서 거만해도 됩니다. 그리고 에디 메소 에디. 그러니까 최종 목표가 유유래요. 최종 목표가 유유여가지고 에디 메소 큐브로 유니크 등업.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두 줄 플러스 알파 느낌. 얘는 이제 끝판왕이니까 요렇게 3개 남았네요. 와, 너무 이쁘네요. 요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망토는, 아, 이거는 이제 내일 이번 주 일요일 준 50%대. 그 다음에 코인샵에 순백 100% 있죠. 그 다음에 아크이노도 쓸 수 있으면 아크이노 이용해서 15%작 바꿔주기. 이러면 돈 얼마 안 드니까 사실. 그리고 데브펜하고 커퍼링, 얘네들은 장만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임시긴 하지만 999 아닌데 작이 너무 빠져있어. 지금 데브펜은 011에 힘8이니까 이걸 바꾸면은 024 이상이죠. 그 다음에 커퍼링도 018에 힘7, 힘7인데 이것도 028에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래서 요 정도만 작업만 그냥 푸악공으로 해서 바꿔주시면 될 것 같다. 나머지가 또 완벽한 건 아닌데 다음에 푸악공 남으면은 뭐 가이닝 해도 되고요, 마이링도 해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혹시나 999가 그나마 더 뜨면 바꿔야 되니까 이 이상의 교체 라인은 999, 10, 10, 10 뜨면 이제 빡세게 그 상의처럼 만들어주기. 그게 이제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 이제 해방 후 제네무기 하면은 윗잠 유니크에 뭐 보공공 뭐 보보 뭐 이런 거 하겠죠. 유니크 세 줄 뽑고 에디도 유니크. 와, 근데 유니크 구릉력 어떻게 하시? 유니크 어떻게 할 거야? 그냥 구릉만 하실 거죠? 진짜 21% 뜨면 1000원이다. 에디가 1.5줄인 거 두 줄로 올려주세요 하라 했더니 최종 목표는 에디도 유니크여서 의미가 없는 듯. 돈 두 번 쓰는 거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놀랬어요. 아니, 가끔씩 방송에서 나 에픽은월 할 때 따라서 하고 있어요 히히 이렇게 채팅 치신 분들이 있었거든. 한 두세 분. 그래서 하지 마세요, 왜 그렇게 무섭게 왜 그러냐 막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저보다 더 찐득하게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뭔가 죄송하면서도 감사하네요. 아, 너무 충격이다. 아, 진짜 응원할게요. 제가 만약에 유니크 999 뜨자면 연락 바로 드릴게요. 괜찮죠? 아, 덕분에 낭만 찾고 행매하고 있다. 오늘도 좋은 추억 만들어서 너무 좋았다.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너무 <laughs> 뿌듯하네요. 예.